지니키즈. 왜 개는 혀를 내밀고 헥헥 거릴까?
나 그거 알아.
정말 알아? 개가 언제 혀를 내밀고 헥헥거리는데?
우리 삐삐 키웠을 때 생각 안 나? 삐삐야! 삐삐는 멀리서 불러도 금방 알아차리곤 잽싸게 달려왔잖아. 엄청 빠르지? 삐삐. <laughs>
나도 삐삐가 헥헥거리는 걸 많이 봤어. 삐삐야, 덥지? 내가 부채질 해줄까? <laughs> 아, 삐삐 보고 싶다.
나도, 나도.
어, 삐삐다!
우와, 오랜만이야, 삐삐!
<laughs> 너희들이 너무 보고 싶어 해서 내가 잠깐 데리고 왔단다.
삐삐!
<laughs> 개는 몸에 열이 날 때 헥헥거리는 것 같아, 그치?
기분이 너무 좋아서 보리 얼굴이 빨개지는 것처럼. 아, 뜨거워! <laughs>
너?
메롱메롱!
약오르고 화날 때도 속에서 열이 난다, 열이 나!
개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보리처럼 씩씩거리는 대신 헥헥거리곤 하지. <laughs>
할아버지!
그러고 보니 개가 땀을 흘리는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
맞아. 사람은 열이 나면 땀샘이라는 구멍으로 땀을 내보내지만 개의 몸엔 땀구멍이 없어. 그래서 입을 벌리고 혀를 내밀고 침을 흘려 열을 식히는 거란다. <laughs> 연석이.
<laughs> 개는 달리기 한 후 더울 때, 매우 기쁠 때, 스트레스 받을 때 헥헥거리는데 개의 몸엔 땀구멍이 없어서 입을 벌리고 혀를 내밀고 침을 흘려 열을 식히는 거래.